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지오릿에너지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지오릿에너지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보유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마어마한 대박 뉴스 자, 가지고 지금 미친듯이 올라줬는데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을 때가 바로 요때였다. 요때 말씀드렸다. 눌릴 때 잡아보시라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뭐 때문에 올랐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자, 차트적인 측면, 수급적인 측면 전부 하나하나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지오릿에너지 어떤 것 때문에 올랐냐, 이런 뉴스가 떴거든요. 자, 지오릿에너지 리튬 추출 시연회를 개최한다. 자, 리튬 구십오 퍼센트 입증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죠? 실제로 가능했고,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자, 지오릿에너지 리튬 사업 기술 맡고 있는 자, 엑스트라릿이 디엘이 리튬 직접 추출 기술 시연 통해서 구십오 퍼센트의 회수를 입증했다라는 거예요. 입증을 해버린 거죠, 드디어. 구체적으로 이 기술을 적용한 흡착제를 이용하면 초저농도, 고농도의 광범위한 염호에서 리튬을 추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지오릿에너지가 지분이 얼마 있다? 무려 삼십 퍼센트를 보유한 단일 최대 주주로 있다. 사실상 지오릿에너지의 회사라는, 회사라는 거거든요. 이러한 흡착제에 관련해서 미국 특허도 다 출원했고요. 해외에서도 지금 기술력 인정받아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상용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보통 저러한 기술을 시연할 것이다, 그리고 입증할 것이다 라는 얘기만 있는데 실제 입증을 해버렸으니까 검증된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어마어마한 호재죠. 자, 우리나라의 그 광범위한 바다를 통해서 리튬을 가져올 수 있다면 지금 삼면이 바다인 지금 우리나라 반도, 반도 국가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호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식은 뭐라고요? 기대감. 어, 기대감이 충분해졌다. 중국의 탄산리튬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직접 캘 수 있고 직접 추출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그 부가가치는 한층 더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조금 큰 틀에서 자, 월봉 차트, 주봉 차트도 같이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입니다. 자, 월봉 차트 어떻죠? 자, 기본적으로 어마어마한 상승 일어난 다음부터 쭉 눌리고 바닥권에서 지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최근에 탄산리튬 가격이 올라오면서 회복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무릎까지는 많이 올라온 상태예요. 그리고 돈이 한번 들어와가지고 밑으로 쭉 죽는다고 해서 절대 한 번에 안 끝납니다. 어떻게든 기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 실적과 성장성이 동반된 산업이니까. 그죠? 지금 받아, 제대로 전고점 부근 잘 지지 받아주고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일도 뜨겠죠? 어, 갭이 좀 뜨고 내일도 이게 삼월달 이게 월봉이니까 조금 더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누가 봐도 어, 전고점 부근을 잘 지지를 해줬다. 그리고 처음 돌파한 요 자리 지지 받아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고, 특히 주봉상 요런 일목균형표 구름대 또한 목표에서 달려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지금 잘 한번 조정받고 다시 한번 치고 날아가니까 이러한 고점까지도 한번 try 준다면 매물대가 많이 줄어듭니다. 다시 한번 고가권에서 매물대 한번 소화해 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이미 백만 주가량 사 모았고, 그리고 외인 기관 쪽에서 싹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죠. 이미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었다. 자, 이렇게 바닥, 완전 밑바닥 쪽에서 계속해서 스멀스멀 올린다는 거. 자, 시원해 이미 예정되어 있었고요. 완전 밑바닥에서 그냥 올리게 되면 개미만 좋은 짓거리 하니까 본인들이 이미 물량 싹 다 잡아가지고 중간쯤 올린 다음에 여기서 매집한 물량들 위쪽에서 팔아먹기 위해서 빵 올린 겁니다. 자, 이렇게 근데 우리가 판단할 수 있었던 이유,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유가 있죠. 다름 아닌 이동평균선을 좀 보시면 좋은데요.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 요 초록색 점선 보이시죠? 요게 바로 이 년 이동평균선입니다. 생각보다 강력한 이동평균선이에요. 밑으로 쭉 깔고 가야 되거든요. 이런 이 년 이동평균선, 그리고 강력한 구름대가 있었어요. 마치 계속해서 하방 추세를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심해와도 같았거든요. 근데 이러한 심해와도 같은 강력한 구름대를 돌고래가 먹이를 낚아채듯이 한 방에 뚫고 넘어줬다. 그리고 이동평균선들이 모아주려고 하고 있고 무상증자 이후로 제대로 된 상승이 없었다. 지금 제대로 매물대를 소화해줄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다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눌림목 구간 잘 매수하신 분들 지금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마찬가지로 내일도 갭이 높이 뜰 것이고 최소 삼천육백 원입니다. 최소 뜰 것이고 다시 한번 위쪽 매물대를 소화해줄 텐데 소화해주고 나서 조정 받아준 다음부터 다시 한번 또 날아갈 만한 너무나 좋은 게 많으니까 절대 추격 매수는 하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왜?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추격 매수하지 말란 이유가 있어요. 먹을 기회를 충분히 주거든요. 지금 추세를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먹을 기회 준다. 이런 곳에 물리고 손절, 다시 한번 추격 매수 손절, 이렇게 되면 계좌 두 번만 맞으면 바로 깡통 납니다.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충분히 눌림목 구간, 제가 확실한 구간 다 드릴 테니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한 다음에 추가적인 파동 먹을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자, 이런 곳에 대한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여러분들 추가 매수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